오늘은 ago before에 대한 생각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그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을 확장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직접화법과 간접화법이라는 용어 자체는 모르셔도 좋습니다. 직접화법이라는 건 근데 우리가 소설이나 영화에서 이렇게 말하듯이 우리가 대화, 하, 대화하는 그런 식으로 써놓은 걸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간접화법이라는 건 이제 그렇지 아니한 걸 얘기를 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 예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y said he died long ago. They said 그러면 그들이 said 말한 것이니 되겠죠. 뭐라고 말했느냐? 어떻게 이제 직접적으로 말한 거예요. 그래서 직, 직접 화법이겠죠. He died long ago. 그러면 he died 그가 죽은 것인 long ago 오래 전에가 되겠죠. 여기까지는 됐습니다. 그 다음 이것을 간접적으로 우리가 직접 말하듯이 하지 않고 한번 풀어서 써보십시오 하고 어, 예전에는 뭐 이런 어, 주관식 문제도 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면 they said that 그 that절로 바꿔주는 거죠. 우리가 앞에 나왔던 그 직접적인 문장을. 어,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 they said that 할 때 that도 여기 나온 that도 해석을 보통 합니다. 모든 문장에 나오는 어, 단어는 다 해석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they said that 그들이 말한 것인 저것을 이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근데 저것이 뭐냐 하고 뒤에 이제 써준 거죠. He had died long before. 그러면 he had died 이게 과거 완료가 나왔죠. 그러면 뭐뭐 해 놓은 것이니 아니라 뭐뭐 해 놓았던 것인, 놨던 것인 이렇게 해석을 저는 한다고 했죠. 그래서 he had died 하면 그가 죽어 놓았던 또는 죽어 놨던 것인인데 거기다 앞에 said의 said 말한 것에 대한 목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죽어 놨던 것인을 놨던 것을 하면 훨씬 더 이게 을로 바꿔주면 in을 을로 바꿔주면 해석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he had died 하면 그가 죽어 놨던 것을 long ago 오래 전에, before 보통 전이라고 이제 표현해서 그냥 전에라고 해석하셔도 되고요. 저는 be plus for 해서 그 의미를 be의 의미를 살, 살려줘서 있은 것인 앞에 전치사 편에서 물론 여기선 부사로 쓰인 것 같지만 전치사 편에서 그렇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드리고 싶은 말씀 뭐였냐면 어, 일단은 이제 그 직접화법, 간접화법 얘기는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말한 게 과거에 말한 거니까 그가 근데 좀 안타깝지만 죽은 거, 그가 죽은 거는 그들이 말한 거보다 더 먼 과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간접화법이라는 걸로 바꿔줄 때는 they said that 하고 he died가 아니, 아니라 he had died가 되겠죠. 그러니까 과거 완료가 과거보다 더 먼 과거를 나타낸다고 우리가 문법에서 배우니까요. 예, 그래서 he had died가 해야 되겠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사실 이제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 왜 앞에서는 직접화법이라는 것에서는 ago를 썼는데 예, 왜 이게 before로 바뀌어야 되느냐, 이게 오늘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ago는 어, 현재를 기준, 뒤에 제가 가로 쳐놓고 now를 썼죠. 현재를 기준, 그러니까 원어민들은 그렇답니다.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의 그 전, 그 앞, 뭐 전이나 앞이나 똑같은 얘기죠. 예, 그래서 그 앞을 어, 얘기를 한다고 하고요. before의 경우에는 뒤에 제가 가로 쳐놓고 then, 그때란 걸 써놨죠. 그러니까 어떤 과거를 기준으로 한 그 전, 그 앞을 얘기하고 싶을 때는 before를 쓴답니다. 이거는 이제 그네들이 그렇게 쓴다니까 우리는 뭐 그러, 그런가 보다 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냐면 우리 마음속으로는 그래서 ago 뒤에는 항상 가로 열고 now를, before에는 뒤에 무슨 말이 없어서 이게 부사로 쓰인다면 then을 우리 마음속에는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가 혹시라도 이런 어, 문제가 나왔을 때 he died, 이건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long before가 아니고 long ago, 뒤에 왜 now, 현재라는 어느 그 시간의 전에 어떤 긴 시간이 있은 거니까요. 그리고 그 밑에 he had died, 이거는 어떤 과거보다 then이라는 then이라는 어떤 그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은 우리가 과거 완료를 쓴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해석을 해도 뭐뭐 우리가 그냥 이게 과거였다면 그냥 he died를 썼겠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가 죽은 것, 이게 과거 표현 되잖아요. 근데 그, 그 죽은 것보다 어떤 과거보다 더 과거의 얘기를 하고 싶었던 싶을 때는 우리가 해 놓았던, 해 놨던 이렇게 우리가 더 과거의 얘기를 쓰는 거죠. He had, 그래서 he had died, 죽어 놓은 게 아니라 그거보다 더 과거에 죽어 놨던 이렇게가 되겠죠. 그래서 long ago가 아니라 이 경우에는 만약에 long ago를 썼으면 뒤에 now, 현재 어떤 어떤 시간이 오래 long, long time, long time이 지났는데 그게 앞에 있어요. 무엇보다 앞에? 현재보다 앞에가 되겠죠. 만약에 ago를 썼으면요. 그러면 앞에 있는 had died랑 더 과거, 더 과거를 나타낸 거랑 말이 좀 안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before then, 어떤 과거의 어떤 그거, 그 시간 앞에, 그 시간 전에보다 더 오랜 과거가 되겠죠. 이 경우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저는 그렇게 외웠죠. 자, 우리가 어, 직접 화법이야. 그러면 ago를 써. 일단 과거에 과거 문장 뒤에 ago를 써. 그리고 이거를 어, 어, 직접화법을 간접화법으로 바꿔줄 땐 우리가 said that 쫙 풀어서 써줄 때는 ago를 무조건 before로 바꿔. 이렇게 저는 배웠었죠. 그래서 이렇게 외울 게 아니라 이렇게 외우더라도 뒤에 뭐가 생략이 돼서 그런 거라고 이해를 시켜줘야 되겠죠. 우리가 좀 잘 가르쳐 주려면요. 그죠? 예. 그래서 사실 좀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직접화법, 간접화법 이런 용어 모르셔도 되고요. 우리가 어, 뭐 완료, 과거 완료, 현재 완료 이런 용법 모르셔도 됩니다. 단지 아셔, 아시, 제가 여기서 알, 가르쳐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앞에서부터 한 단어씩 읽을 때 과거 완료란 용, 용법은 모르셔도 된다. 그래서 근데 had 뒤에 어떤 동사 ed형 또는 어, 과거 분사 이런 게 왔을 때는 had died 이렇게 왔을 때는 뭐뭐 해 놓은 것이니 아니라 뭐뭐 해 놓았던, 뭐뭐 해 놨던 것인으로 해석을 하는 건 일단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거 하고 ago 뒤에는 now가 생략된 거다. before 뒤에는 then이란 말이 생략된 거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오늘 ago, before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